안녕하세요, 장민호 팬 여러분. 오늘은 장민호의 아름다운 결혼식 순간을 함께 나누려 합니다. 2024년 장민호는 사랑과 감동이 넘치는 특별한 결혼식을 치렀고 그 순간은 참석한 모든 이들에게 잊을 수 없는 기억으로 남았습니다. 고급스러운 분위기 속에서 빛나는 신랑과 신부의 모습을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그 아름다운 순간을 함께 감상해 보겠습니다. 장민호의 아름답고 감동적인 결혼식. 2024년 말 많은 팬들에게 사랑받아온 가수 겸 배우 장민호가 드디어 인생의 새로운 장을 열었습니다. 그의 결혼식은 사랑과 감동이 가득한 특별한 날로 참석한 모든 이들에게 잊지 못할 추억을 선사했습니다. 장민호의 결혼식은 세심하게 준비된 완벽한 행사로 그의 진심이 고스란히 느껴졌습니다. 결혼식 장소는 웅장하면서도 따뜻한 분위기를 자아내는 공간으로 꾸며졌으며 흰색과 금색의 조화를 이룬 꽃장식과 은은한 조명이 어우러져 마치 동화 속 한 장면을 연출했습니다. 하객들은 이 공간이 얼마나 아름다웠는지 감탄을 금치 못하며 마치 특별한 영화 속에 초대된 듯한 기분을 느꼈다고 전했습니다. 이날의 주인공인 장민호와 신부 금잔디는 눈부신 아름다움으로 모두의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장민호는 고급스러운 블랙 턱시도를 입고 자신감 넘치는 미소로 등장해 팬들과 하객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반면 신부 금잔디는 화려하면서도 우아한 웨딩드레스를 입고 등장해 순수한 사랑을 상징하는 모습으로 모든 이들의 탄성을 자아냈습니다. 그녀의 드레스는 두 사람의 특별한 순간을 더욱 돋보이게 만들었습니다. 결혼식은 단순히 하나의 행사를 넘어선 특별한 의미를 담고 있었습니다. 장민호는 하객들에게 직접 감사 인사를 전하며 자신의 사랑 이야기와 결혼을 결심하게 된 과정을 진솔하게 이야기했습니다. 그는 오늘은 제 인생에서 가장 행복한 날입니다. 제 옆에 있는 사람과 함께라면 어떤 어려움도 극복할 수 있을 것이라는 확신이 듭니다라며 신부를 향한 깊은 사랑을 표현했습니다. 결혼식의 하이라이트는 두 사람이 서로의 사랑을 약속하며 반지를 교환하는 순간이었습니다. 이 장면에서 많은 하객들이 눈물을 흘렸습니다. 장민호와 금잔디는 서로를 바라보며 진심 어린 미소를 지었고 이 순간은 두 사람이 나누는 진정한 사랑을 보여주는 감동적인 장면으로 남았습니다. 장민호의 결혼식은 그의 가족, 친구들, 그리고 동료들의 축복으로 가득 찬 자리였습니다. 많은 연예계 동료들과 가까운 지인들이 함께하며 그를 축하했고 특히 장민호의 음악 동료들은 특별한 축가를 선물하며 결혼식 분위기를 한층 더 고조시켰습니다. 하객들은 이 결혼식이 단순한 축제를 넘어 사랑과 희망, 그리고 새로운 시작을 기념하는 특별한 자리였다고 입을 모았습니다. 결혼식이 끝난 뒤 장민호는 자신의 소셜미디어를 통해 결혼 소식을 전하며 팬들에게 감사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그는 오늘 저와 함께 이 행복을 나눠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앞으로 더 행복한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라며 팬들과의 따뜻한 소통을 이어갔습니다. 장민호의 결혼식은 화려함을 넘어 그의 진심과 노력이 담긴 특별한 날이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사랑을 통해 많은 이들에게 행복과 희망을 전달하며 앞으로도 더욱 큰 사랑과 응원을 받을 것입니다. 그의 새로운 여정은 이제 막 시작되었으며 팬들과 함께 만들어갈 그날들이 더욱 기대됩니다.
여러분, 오늘도 장민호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 더 많은 팬들과 함께 나눌 수 있도록 공유도 부탁드립니다. 장민호의 멋진 활동을 앞으로도 함께 응원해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